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빈티지 여행입니다. 자, 여기는 동두천역 바로 옆에 있는 동네입니다. 동두천 동네라고 하기도 하고 동안동이라고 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동네가 이제 굴다리 밑으로도 또 이제 지나가면은 동안동 또 동네, 안동네가 또 나옵니다. 자, 여기도 옛날 오래된 가게들이 간판이 그대로 남아있네요. 장미 미용실, 옆에는 또 우리 이발관. 자, 조금 더 지하도를 지나서 안쪽 동네로 들어와 봤습니다. 아, 제가 동두천을 작년에 처음 왔을 때 어, 대중교통으로 지하철로 와가지고 동두천역에 내린 기억이 납니다. 원래는 동두천 중앙역에 내려야 되는데 동두천역에 내려가지고 택시를 타고 다시 또 동두천 또 안쪽으로 들어갔죠. 사실 여기 동두천역이 예전에 가장 중심 지역이었는데 어, 미군 부대가 오십 년대 초에 들어섬으로써 어, 이쪽 동네는 사양길로 좀 접어들었죠. 어, 좀 전에 보시다시피 동두천역은 딱 내리자마자 공장지대여 가지고 어, 맨 처음에 딱 동두천역에 내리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어, 웬 공장이 이렇게 많지? 내가 잘못 내린 게 아닌가? 어, 그런 생각까지 했었는데, 어, 어쨌든 간에 저는 이제 택시를 타고 시내까지 들어갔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동두천 쪽에 오시게 된다 그러면 어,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동두천 시내를 구경을 하려고 그러면은 동두천 중앙역에 내려야 되고, 그 다음에 동두천 신도시를 구경을 하려고 그러면은 지행역 쪽에 내리셔야 합니다. 아, 그리고 또 캠프 보산 외국인 관광 특구를 또 구경을 하시려고 그러면은 어, 보산역에 또 내리셔야 됩니다. 헷갈리면 안 됩니다. 지금 여기는 바로 오리지널 동두천 하천인 동두천 하천입니다. 동두천 하천이 저기 위에 미군 부대를 관통을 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쭉 흘러 내려와서 저쪽에 이제 신천하고 같이 합쳐집니다. 아, 그러면 동안동 이쪽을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두천 동이라고도 합니다. 저쪽에는 끝에는 어, 동장지대가 저 끝에 있죠. 그 중간에 또 아파트가 저렇게 있네요. 여기도 주로 보니까 빌라촌, 연립, 그 다음에 저 끝에 아파트가 이렇게 있네요. 아, 여기 길 주소를 보니까 원터 강변로 삼십일 번 길. 그러니까 여기가 동두천 역이 들어서면서 동두천 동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어, 동안동 뭐 그렇게 불리우네요. 철길 옆으로는 오래 전에 세워진 건물이 이렇게 있네요. 여기는 연탄을 팔던 데, 그전에 연탄을 팔던 데네요. 정원 연탄. 그리고 저쪽에 철길이 있고, 저쪽으로 동두천역이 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그 도로명에 나와 있는 그 원터란 말이 바로 이 동두천의 원래 터, 그런 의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동두천이라는 이 원터가 오십 년대 미군 부대가 들어섬으로써 원래 원주민이 다 이주하고, 그 다음에 어, 또 여기 보니까 공장지대가 또 다 들어서고, 정말 이 원터에는 그렇게 많은 집들이 어- 없네요. 거의 뭐 아파트하고 빌라가 좀 공장 반대쪽으로 들어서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이 동두천 원터가 어, 조금씩 이제 많이 줄면서 보산동으로 옮겨가고, 그 다음에 중앙동, 생연동 쪽으로 또 많이 이주를 하고, 어, 그 다음에 또 신도시 지행동이 또 생긴 거네요. 자, 바로 옆에 있는 공단입니다. 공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야, 역시 공장지대 오니까 매캐한 무슨 화학 냄새 같은 게 공기가 좋지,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